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지금? 와! <laughs> 아, 제발. 피했다. 와, 내 뒤에 와서.
Fuck you, Blitzcrank.
이게 뭐야? 좀 스마트해 보이긴 하네. 공부 존나 잘할 것 같이 생겼어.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염색한 거 아니야. 염색한 게 아니고 이게 내가 뿌리 염색을 안 했어. 지금 여기 위에 사진에 보면은 여기구나. 여기 사진에 보면은 그 안쪽은 검정색이잖아. 그 바깥에 갈색 부분 다 자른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뭐 온 거 같은데?
나이스.
나이스.
이건 죽었다.
왔네.
안 돼. 둘 다 죽었다, 이건.
점멸 쓰고 살아봐? 아! 뭔가 넘어가진 것 같은데 쟤는? 바이야 잘 있어. 그거 먹어 그거.
어, 저렇게 가네.
우와 씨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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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스 노궁. <laughs> 뭐 앞이 안 보여, 앞이 안 보여. 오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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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지금? 와. <laughs> 이게 뭐야? 못 지나간다. <laughs> 아니, 기다리라 했다고 다 기다리는 거 봐. 아, 한 바퀴 차이가 난다고? 잠깐만. 아니, 님들 뭐 무슨 짓을 한 거예요? 이게 뭐야? 아니, <laughs> 뭔데? <laughs> 한 바퀴 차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1등은 따라잡을 수가 없고 일단은. 자, 리타라도 좀 안 해보자. 아, 제발. 피했다. 와, 내 뒤에 와서 딱 서있어, 씨. <laughs> 아, 당신네들 뭐냐고. 아니, 내 뒤에 3명 <laughs> 서있는 거 봤어, 방금?
아니 이거 뭐야? 저기요. 와 진짜 지뢰 9개 너무한 거 아님? <laughs> 아니 지뢰 9개 너무한 거 아님? 앞으로 가질 못하네. 아! 어떻게 가고 있어? 어떻게 가고 있어? 내가 봤을 때 이건 바퀴로 굴러가는 게 아니야. 진짜 풍선아 고맙다. 너밖에 없다. 아니 진짜 끊임없이 방해 효과가 들어온다니까? <laughs> 이게 뭐냐고. 칼리짱 놀랐어? <laughs> 전멸 호다닥 써버리네. 나 그만할 거야. 컷! 잡았죠? 해볼만한가? 카이사 와서? 어 됐다. Nice. Good good. 안되나? 안되나? 그 alive 안됩니까? Alive? 나는 갔네요. 쉬팔. 와 뭐야 이걸 다 피해?
얘도 조져버려. 아, 씨. 아, 나 왜 안 움직이나 했어. 나 무빙해서 피하고 있길래 야스오가, 그러니까 이게 난 줄 알고, 아, 나는 피했구나. 야스오가 다 맞았구나. 이러고 뒤를 딱 봤는데 난 거야. 그래서 전혀 누를 새도 없이 죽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컷! 바로 컷해버렸. 아, 올라프는 leash가 필요 없어요. <laughs> 진짜 묻힌 leash네. 나도 포션 먹어야겠다. 아, 하지마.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앞구르기, 앞구르기, 이 새끼야, 앞구르기. 좀만 일찍 할걸. 아, 평타 찍찍 사는 거 개꼴받네, 그냥 진짜로. 이거 하죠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니언이 너무 많잖아. 이게 된다고? 나 저거 될 줄 몰랐어. 아, 그냥 라인 두께, 두께. 두면.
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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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.